누가 1. 자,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의 일군된 자들이 전하여 그대로 내력을 터수하려고 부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그로부터 자세히 으로어살나도대업로카에게 차례대로 보내는 것이 좋줄느니 이는 카카 알고 있는 말을 더 확실하게 하함이라 이를 외 헤롯 때의아비야반네를 제사장한 사람이 있었으니, 이름은 사가랴요 그의 아내는 아론의탓손 이니, 이름은 엘리사벳이라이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주의 모든 개인은 외화로 흠없이시행하더라엘리사벳이 심폐를 못함으로 그의 자식이 없고, 두 사람이 나이가 많다. 마침 사가랴가그 아내의 자례대로 하나님 앞에서 제사 등의 친분을 할세 제사의 전례을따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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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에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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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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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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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가 평소에 이르되 내가 이것을 어떻게 하려 내가 늘고안 해본 나이가많으니라 전사가 대답하여 이는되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라이돈 소저 전하면네 말을 하고 보내시받으라 보라. 이 일은 날까지 내가 말 못한 자가로요네 말을 못하리니 음, 내가 내 말을 믿지 않 미건이와 내가 왜냐면 내 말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백성들이 사례를 기다리며 그가 성전에서 직장을 이상형이더라. 그가 나와서 그들에 말을 못하니 백성들이 그가 성전 에서 환상을 본들알더라 그가 몸짓으로 뜻을 표시하며 그냥 말 못한 자들이 니그 친구의 나이 그다 됨에 집으로 돌아가냐. 이후에 그야사비달 동안 숨이심이를고 사람들의 을 여섯 a s s u p p o 리 e d to have a 받아 u n t r y Kuchinaya, k u c h i n 를 하는 사 u c h i n a y a Kashokani. Considered Maya Mosuasman, the Han Urimonia. Pranay, I don't know any previous Hara. Kuka, Kuchinaya, Kusho, Sohani, Kusho, Sohani, Kusho, k 가 s h o Kanabuha. I have to say, Martha, and I am the Raja, Kusho, k u s 그러나 이 제자가 엘리사벳에게 말하니, 엘리사리에게 말이 안 나오면, 그녀 아이가 복중에 서뛰노는지라엘리사벳이생명의 출마를 받아다 큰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내가 복이 있으면, 내 폐중 아이도 복이 있다. 내 주의 영원가내게 나오니, 이력 된일이냐 보라, 내 문화는 소리가 내 주의 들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깊은 높이 놀았다. 주께서 자신말씀이 반드시 이루어리라고믿은그 여자에게 복이 있다. 말리아 이르되 내 영원히 출를찬양하며내 마음이 하나님내그들을 기뻐하였으니, 그의 여혼이 피땀을 풀셨으니라 보라, 이제 프로는 만세의 날을 보기, 바이를이라내가심각 큰일을 내게 하셨으니, 그 유림이 거룩하시며, 그심 하는 자의 도다 그의 팔로마음 생각이 한 자를 흩고수인자를그 내리셨으며, 자를으셨고주자를 마리아가 섭취한 함께 이따가 집으로 돌아가라. 엘리사벳스의해산에 전해지면 자 아들을 니 이따 친척이 주께서그를 크게 근육력이 미치는 을 함께 즐워하더라 다리를 뒤에 아이를 헤아려와서 그 아버지 이름을 따라 사리야 하고 하더니그 어머니가 대답해 이르되 아라 요한이와 함께 하자며. 그들 이르되 내친족 중에 이 이름으로 이마니가 없다하고. 그 아버지께 몸짓하여 무엇을 이이을지게 하는가 르니 그가 서판을 날 하여 그이을 요한이 말씀에 다을라 피하겠더라. 예, 그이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니그 근처에 다을다드려고이모온의에하 그는 이 다이말을 마음에 두리이 아이가 장차 을 어떻게 니함께 하심이라. 그 부친 사가성을 받아 리을하시을

그때의 가이사 학우수가 영을 내어 천하로 다 호적을 하였으니, 이 호적은 그녀가 수위와 청이 되었을 때의 천만 것이야. 모든 사람이 호적을 하각 가득 고양을 돌아가매 요새도 다윗의 집 족속으로 갈릴리나스동네에서 유대를 향여 베들레미라는 다윗의동네요 그의 약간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임폐하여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을 나리찾아서 천하들라 강공사서 구유 에이었으니 연력안이 스을것었 없으노라. 그 지역의 목재 및 밤에 밤에서 자기 양들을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헤드서고 주의 영과 그들을 두고 비침에 크게 무서워하는 지라 천사가 이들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아내가 온백성에게미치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당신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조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구에 쌓여 구유의 누이 있는 아들을 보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인이라 하니 우리 이스마엘천군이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일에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었 땅에서는 하늘 에기뻐하신 사람들에게 행하다니라 천사들이 던 하늘로 날가니 목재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하리신 바이 이루어진 일에 부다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의 누인에게이일에들에 들이로시사례합라의시이란는 사람이 있이 사람을 고 방하여 이스라엘 위로 들자 성령이그 위에 계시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구히자는 뜻이 아니하리라는 성령의 계시를 받더니 성령의 강동으로 성전에 들어가 마침 동유을발리 하고다여 그 이에 설대 고 시모야 아를란번하나님찬송하여 이르되 이제 이말씀 대로 종을 니주다내 눈이 사오니에예시이은는빛이오 주의, 구원을 보았다오니, 앞에 예비하신 것이오. 비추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라니 그 부모가 그에 대한 말을 놀게 하더라. 모들에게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말하 예 이르되 보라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나 하며 비방을 는 표적이 기위하여로받았고또리내 마음을 찌르니 이는 사살의마음생각들 내려 이라더라또아셀누다 부모가막다요절이몇년 예루살렘에 니예수께서 열두 살이 되었을 때에 그들이 이집기 반들 따라 올라갔다. 가. 그날을 마치고 돌아갈 때에 아이수는 예루살렘에 묵으다라 그분은 이를 알지 못하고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루 길간 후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되 만나지 못하며 찾으면서 예루살렘 돌아가더니 후에 성전에서 만난 즉 그가 선생자 그들에게 듣기시니 듣는 자가 다그 지혜와 대답을 놀라 그의 부모가 보고 놀라며 그이어 이를 우리 이를아라이어야이 유황의 황제가 통찰한 지고오라가 유대의 충독으로헤로시게릴 봉황으로, 그동생 빌립 게이레 와, 병원이 지방의큰 봉황으로, 루사냐가 아빌네네의큰 봉황으로, 안나사 바가대사상으로있을때에 한유림의 숨이 핀드에서 사과해 아들 요황의기원자요한이 요강간 부근 갑자에 와서 죄상으을 받게 하는 회계의 세례를 통판니 선지자 이사의 책에 쓴다, 황에서우치는자이 빌라의 대 너희는 주의 를 준비하라, 그의 오시기를 걷 하라, 모든 구타기가 메워고 모든 산과 작은 이지고지고평탄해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의구하심을려한것같은다과아 것이라 하고 세례를 그들을 받고 기 와서 일되 선생님 우리는 무엇을 하리감매 이르되 부가된 것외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부인들로어이 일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감매 이르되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 으로 거부하지 말고 받는 그료로 죽한 줄 알라 하니라 백성들이 바로 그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혹그리스도신과심중에 생각하니 요한이 모든 사람이 대답해 이르되 나는 물론 너에게 희 세례를 받을 거니와 나다능력이 없으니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백을 풀기도 러간다지못 하게 되라 그는 성령과 불러 너에게 세례를 빌리시고 싶시 손에 틀를들고 자기의 타자만을 정하게 하자 아이고 너거 호빵이 고 죽적인 것이지 않 브레테우시라 너밖에 빌려 가지고 호의 백성에게 좋은 수식을 전하서 풍부한 헤롯은 그의 생 일과 모든 에게침 받고 위를 더하여 여이고기되이니라

그는 요그리요그요 그는 살요 그는 이나요그아시요 그는 세그요 그는 미디요 그는 요 그는 비는야시요 그는 리요 그는 이나요 그는 요 그는 시요 그는 아 그는 하나님이시니라. 4장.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유다 당에서 돌아나사방야에서 40동안 성령에 이끌리시며 마귀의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 모든 날에 아무 것도 시지 않으시니라. 날스가 다내주시지라 만약에 내가 만일 하나님아들이든이 돌에게 명하여 떠밀리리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럴 때만 삶이 떠오르면 살 것이 아니라 하느냐. 만간도 예수이 입을 골라가서 순식간에 차나 만고의 이미가 있는데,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은 내가 나에게 이리라 이것은 네게 넘는 것이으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느라. 그러므로 내가 만일 이르기 전에 하늘 것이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럴 때만 주너 하나님께 경배하고, 담은 뜻을 합리라 하였느냐. 또 이르고 예수의 뜻으로 가서 성전꼭 대기의 세우고 이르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라 여기서 뛰어내니라기억했으 하나님 여인을 위하여 그사자를 명하사, 너를 지키 하시리라 하고 또한 그들 손으로 너를 바빠내 발이 돌을 부치지 않게 하시라 하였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르시되 주나이 하님을시험하마 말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냐 예수께서 성령의 이름으로 걸리 위에 돌아가시니 그속문이 사람이 퍼졌고 신이 그 여러 해당에서 바르시며 무사람이 칭송받으시더라. 예수께서 그 타는 신문 나사로 이르사 안식일 능력 하대로 회당에 들어가서성경을이으려고셨심에 감지자 이사의 그릇을 이을 새롭게 이렇게 협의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되게 임하셨으니 이는 타는 한자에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힘을 보시고 나를 보내사. 코로덴 자에게 자유를 은먼자에게 다시 보게 하 전파하며 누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톰파하게 하시 하였더라. 그 자에게주시시니당 있는 자들다주목하더라 이에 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그이 의은는이시니 그들이 다 그를 하고로 그 나오는 은혜로에 오이가좀바가보나 모습이 향한 연내 고향 여기에서더 잘하리라. 너희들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희 이르노니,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을 하는 자가 없느냐. 내가 참으로 너에게 희 이르노니, 엘리야 시대의 하늘이 36개월 날 지어, 우당에 큰흉년이 들었을 때에 이스라엘의 많은 광고가 있었을 때, 엘리야가 그중 한 사람에게도 보내심을 받지 않고 오직 시도땅에 있는 사회당의 한과부에게 뿐이었으며, 또 선지자 일리시때에 이스라엘의 많은 나름 환자가 있었을 때, 그중에 한 사람도 그 땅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녀 사람의 나뿐이 아니라, 회당에 있는 자들이 이것을 듣고 다 크게 화가 나서, 일어나 눈에 바으로려고쳤네그 동네가 건설된 산남를까지 가서, 떨어자 예수께서 그나서 가십니다. 릴리야가 동네에 내려사 가시심에, 그이가르치람나 예수께서 꾸짖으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귀신이 그 사람을 물리지 넘어 뒤로 나오되 그 사람은 상하지 아니한지라 다 놀라 서로 말하되 이 어떤 말씀인고 권위와 능력으로 더러운 귀신을 명함에 나가는구 하라 이에 예수의 손이 그 근처 사방에 퍼지니라 예수께서 일어나 회당에 서나가사 시몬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장 잠과 주만 열경을 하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예수께 구하니 예수께서 가다 서서 여경을 꾸짖으신데 병이 떠나고 여자가 곧 일어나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해사람들 온갖 병자들을 고 나오매 예수께서 되그 손을 사고시니 여러 사람서 귀신들이 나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니 예수께서 사그들 말을 허하지아니라